시월의 어느 가을날 저물어 가던 태양은 마지막 빛으로 산과 계곡을 물들이고 있었고 황영웅은 붉게 노을 진 하늘 아래서 기다려온 순간을 맞이했다. 그의 눈은 모든 것이 희미해져가는 어둠 속에서도 반짝이고 있었고 그의 미소는 마치 달빛 속에서 핀 꽃처럼 은은하고 아름답게 피어났다. 그동안 보고 싶었죠. 기다린 날이 왔어요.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생각이 나질 않네요. 황영웅은 속삭이듯 중얼거렸다. 황영웅이 날개를 활짝 펴고 하늘을 날자 밤하늘에는 마치 은하수가 흐르듯 찬란한 빛의 길이 새겨져 어둠을 밝히고 그림자를 흩어놓았다. 비상하는 그의 등 뒤로는 새하얀 깃털이 흔적을 남겼고 이내 그 흔적들은 별이 되어 고요했던 밤은 이제 황영웅이 지나왔던 길들로 인해 찬란하게 빛나며 반짝이고 있었다. 황영웅은 세상을 둘러싼 모든 어둠을 밝혀내려는 듯 가을밤을 은은한 빛으로 채워나갔다. 그의 존재는 마치 천사의 노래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었고 그의 주변에는 영원한 희망의 빛이 머물러 있어 더 이상 혼자라는 기분이 들지 않게 해주었다. 황영웅은 어둠을 밝히는 빛의 천사로 더 높은 하늘 위로 떠올랐고 그렇게 어둠을 밝히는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는 순간이었다.